피에스지가 일본 투어를 위해 공항에 도착한 순간 이강인을 보러 온 수많은 일본 팬들에 의해 공항은 순식간에 마비가 될 정도였다. 피에스지와 맞대결을 펼칠 알 나스르의 스타 호날두마저 이강인의 맞대결에 깊은 기대감을 표할 정도였다. 일본 공항에 도착한 피에스지의 차세대 스타 이강인의 인기는 일본인들 사이에서도 어마어마한 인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피에스지의 브라질 스타 네이마르보다 호평 일색이라고 하는데요. 이 인기를 증명하듯 파리 생제르맹 에스엔에스에서는 공항에 도착한 이강인의 사인을 받기 위해 목이 터져라 이강인의 이름을 부르는 일본 팬들의 모습이 담긴 영상이 업로드되었습니다. 아센시오, 우가르테, 슈크리니아르 등과 함께 이번 여름 피에스지로 이적한 이강인은 지난 이십이일 열린 르 아브르와의 프리시즌 친선전 첫 경기에서 공격의 중심을 맡았고 압도적인 점유율을 유지하는 가운데 하키미와 함께 우측 공격을 이끌었는데요. 신입생이라고는 믿기 어려울 정도로 좋은 활약을 펼친 이강인은 전반 사십삼 분 자신의 우측 허벅지를 부여잡은 채 스태프들과 간단한 논의를 마친 뒤 그라운드를 빠져나갔습니다. 영국 매체 디 애슬레틱의 피터 루칠즈 기자에 의하면 이강인은 부상을 입기 전 최고의 활약을 펼쳤다. 오른쪽에서 매우 흥미로운 모습을 보였고 필드를 오가며 하키미를 위한 공간을 만들어줬다. 도저히 이적생이라고는 보이지 않았으며 매우 빠르게 적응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가 라리가에서 보여준 탈압박 능력은 피에스지 데뷔전에서도 확인할 수 있었으며 이런 활약이 지속된다면 주전 자리를 차지하고도 남을 만한 기량이다. 하프타임 직전에 당한 부상이 심각하지 않기만을 바랄 뿐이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부상을 당한 이강인은 일단 일본 투어에 합류하였고 환한 미소와 함께 다행히도 심각한 부상 정도는 아닌 것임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러한 가운데 알 나스르의 공격수 크리스티아누 호날두의 인터뷰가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피에스지와 함께 일본 투어 프리시즌 공식 첫 경기를 준비 중인 호날두는 경기 전 열린 pre-match conference에서 일본 기자들에 의해 수많은 질문을 받았는데요. 놀랍게도 호날두는 피에스지가 이번 이뤄낸 놀라운 이적생들에 대해 진지한 답변을 남겼고 그 중에서도 이강인을 언급해 기자회견장을 뒤흔들어 놓았습니다. 전세계 축구 팬들을 깜짝 놀라게 한 호날두의 한마디, 더 플래닛에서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네이마르와 음바페도 넘었다. 일본 오사카에서 열렬한 환영을 받고 있는 이강인. 위와 같은 제목의 기사를 게시한 일본 매체 스포츠 다이제스트는 일본 축구선수 쿠보의 친구로도 유명한 이강인이 일본 현지에서 어마어마한 인기를 끌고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기사를 접한 일본 네티즌들 또한 의미심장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강인이 피에스지에서 어떤 축구를 할지 두근두근하고 있습니다. 쿠보의 가장 친한 친구로서 라이벌이기도 한 이웃나라의 차세대 스타로서 축구의 인기를 북돋워주길 바랍니다. 이강인이 일본 팬들에게 사인해주는 프로정신에 매우 호감을 가질 수 있었어 등등의 일부 부정적인 댓글도 있었지만 이강인의 실력에 의문을 표하는 네티즌들은 존재하지 않았는데요. 지난 시즌 마요르카에서 홀로 공격진을 이끄는 에이스로 성장한 이강인은 곧바로 다음 시즌 프랑스 굴지의 빅클럽 피에스지로 당당히 입성하였고 계속해서 자신의 주가를 상승시켜왔습니다. 특히 이강인은 특유의 높은 적응력으로 이미 피에스지 다른 선수들과 친근한 모습이 자주 포착되었으며 자신의 인싸력을 톡톡히 보여주고 있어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했는데요. 이번 영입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 피에스지의 단장직을 맡고 있는 루이스 캄포스는 직접적으로 이강인의 어깨를 두드리는 장면으로 얼마나 구단 내부적으로 사랑을 받는 선수인지 여실히 증명했습니다. 또한 이강인은 이번 일본 투어에서도 일본 현지 문화를 익히며 선수들과 함께 녹차를 마시거나 네이마르가 손수 만든 음식을 즐기는 모습 또한 엿볼 수 있었습니다. 르 아브르와의 경기에서 오른쪽 윙어로 좋은 경기력을 펼친 이강인은 경기 전반 막바지 오른쪽 허벅지 통증을 호소하며 교체되었기 때문에 이번 일본 투어에서 출전할 수 있을지는 아직 미지수일 텐데요. 이러한 가운데 피에스지와 맞대결을 펼칠 알 나스르의 간판 공격수 호날두의 인터뷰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호날두는 피에스지와의 경기 전 열린 pre-match conference에서 일본 기자들에 의해 수많은 질문을 받았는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가장 견제되는 선수가 누구냐는 질문에 호날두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피에스지에는 좋은 선수들이 많이 있다. 네이마르, 음바페, 하키미 등 기존 선수들도 매우 훌륭하지만 이번 피에스지의 영입생들도 모두 상대하기 어려운 선수들이다. 그들이 빠르게 적응한다면 피에스지는 유럽에서 가장 상대하기 어려운 팀으로 성장할 것이다. 라며 피에스지와의 맞대결이 결코 쉽지 않을 것이라 말했는데요. 이어서 호날두는 이번 영입된 이강인에 대한 언급도 잊지 않았습니다. 월드컵에서 대한민국과 십육 강전 맞대결로 이강인을 처음 상대해봤고 곧바로 좋은 선수란 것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었다. 어린 나이에 믿기 힘든 좋은 기술력을 보유했고 머지않아 최고의 선수로 성장할 잠재력까지 보유한 선수이다. 유럽 축구계는 아시아권 선수의 영입을 다소 꺼리는 경향이 있지만 이번 피에스지의 이강인 영입은 매우 성공적이라고 생각한다. 실력이 있다면 국적과 상관없이 적극적으로 영입해야만 한다. 이강인은 유럽 무대에서 오랜 기간 활약해왔기 때문에 챔피언스 리그 같은 최고의 무대에서 긴장하지 않고 제 실력을 발휘할 것이다. 라는 발언으로 이강인의 실력에 극찬하는 이례적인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이러한 발언을 지켜본 축구팬들 또한 폭발적인 반응을 보여주었습니다. 호날두는 지난 월드컵에서 대한민국을 상대하면서 호되게 당한 전적이 있었지. 피에스지가 이강인을 영입한 건 신의 한 수라고 생각해. 이강인이 부상을 당해 너무 아쉬워. 하루빨리 그가 경기하는 모습을 보고 싶어. 이강인의 잠재성은 진짜야. 조만간 월드 클래스로 성장할 재복이야. 등등 호날두의 발언에 깊이 공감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수많은 일본 팬들의 주목을 받으며 일본에 입성한 이강인 선수는 칠월 말부터 팔월 초까지 프리시즌 기간을 활용해 아시아 투어를 진행합니다. 오사카에서 알 나스르, 세레소 오사카와 친선 경기를 치른 뒤 도쿄로 이동해 인터밀란과 맞대결을 펼치며 이후에는 한국에서 전북 현대와 친선 경기 일정까지 있는데요. 부상의 여파 때문에 일본 투어 출전에 대한 가능성은 미지수이지만 국내 팬들은 이강인이 하루빨리 회복해 전북 현대와의 맞대결에서 경기를 뛸 수 있기를 기원하고 있는데요. 부디 이강인 선수가 하루빨리 부상에서 회복해 자신의 실력을 마음껏 펼칠 수 있길 응원하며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